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앉으셨어요. 그냥 지역별로. 네. 어. <laughs> 앞으로 다 오셨네. 한 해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에게 서로 인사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지역장 분들과 또 속장, 부속장, 속도원 모두가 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연합속회는 또 한 해를 맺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여는 그런 또 중요한 모임 시간이기도 합니다. 한 해 동안 뭐 속회 참 모이는 게 쉽지 않죠. 삶이 많이 바쁘고 일주일은 왜 그렇게 모임 시간은 빨리 오는지. <laughs> 네. 어제 모인 것 같은데 또 모이고, 어. 아, 또 뭐 온유 행복축제를 한다고 또 고생들 많이 했고요. 뭐 생명줄 릴레이기도, 또 속회별로 선교도 하죠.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한 해 동안 속회가 한 일들이 참 너무 많습니다. 너무 중요하고 너무 귀한 일들을 여러분들이 감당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속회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한번 스크린 한번 비춰줘 보세요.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속회, 속회란 하면 여러분들이 크게 한번 첫 번째부터 한번 읽어주세요. 속회란, 속회란, 속회란. 자, 다시 한번, 이제 목이 좀 많이 아, 아파서, 자, 다시 한번 속회란, 속회란, 속회란. 이제 지워줘 보세요. 자, 자, 속회란, 속회란, 속회란. 마스크에서 뭐 마스크 한 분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고. <laughs> 네. 속회가 너무 중요하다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속회는 새로운 가족이에요. 여러분, 속회는 가족 같죠, 모이면. 예, 가족보다 더 친한 게 속회일 수 있어요. 이게 새로운 가족이에요. 영가족, 영적 가족. 그리고 속회란 작은 교회. 예, 늘 말하지만 큰 대공동체 속에, 교회 속의 작은 교회가 속회입니다. 교회의 기능은 예배, 기도, 말씀, 선교 뭐 다 있어요. 근데 속회에 이게 다 있어요. 그래서 속회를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작은 교회. 예. 속회는 건강한 교회의 기초다. 이 건강하고 성장하는 교회는 공통점이 이 소그룹, 셀들이 속회죠. 우리 감리교회는 속회가 건강하게 잘 조직이 돼 있고 잘 움직여요. 제가 이제 목회하면서 계속 속회 모임을 계속 강조했어요. 그래도 아직 개선이, 체질 개선이 참 힘들어요. 어, 속회의 중요성, 뭐든지 속별로 하고 속회별로 다 움직이게 하고, 이 속회가 건강해지면 이 교회가 건강해지거든요. 모세혈관도 같아요, 속회는. 그래서 오늘 연합속회로 모였는데 여러분은 한 해 동안 정말 중요한 교회 속의 작은 교회 여러분들이 그 활동들을 해 오신 겁니다. 너무 귀한 일들을 하셨어요. 너무 귀한 일들. 감사를 드리고, 오늘 연합속회에 좀 적은 시간 이제 중요한 교회론에 대해서 잠깐만 좀 언급을 하고, 우리 주일교회가, 그리고 주일교회, 교회 속의 작은 교회 속회가 이런 본질을 꼭 가져야 돼요. 내년 한 해 앞으로도. 그리고 이런 목적을 갖고 움직여야 됩니다. 자, 속회 오늘 지역장, 속장, 부속장, 우리 속도원들 잘 들으셔야 돼요. 속회에 이게 없으면 안 돼요. 네. 우리 교회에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자, 오늘 에베소서 사 장 말씀을 보셨는데 사 장은 교회론, 그리고 지체론을 얘기할 때 사 장을 얘기하고 은사론을 얘기할 때 에베소서 사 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있어야 될 것들을 이제 다 이 에베소서 사 장 보면 있어요. 근데 한번 우리 일 절을 한번 여러분 봐요. 오늘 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네. 자, 너희가 부르심에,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여기 너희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 교회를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 뭐 그 당시에 에베소 교회가 뭐 그렇게 크진 않았을 거예요. 아, 뭐 소그룹일 수도 있고. 자, 에베소 교회, 너희가, 너희 교회는, 자, 누구냐 말이죠. 너희 교회, 속회, 주일교회, 너희는 누군가? 정체가 뭔가? 자, 그 뒤에 바로 얘기하는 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다. 자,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자, 그럼 누가 불렀는가? 하나님이 부르셨다. 자, 이걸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 누가 불러 여러분들을 모이게 하는, 누가 부르셨, 부르심에 스스로 응답해서 여러분 모인 거예요. 교회의 공동체 속회는 누가 불러 그 모임을 만드셨는가? 이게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기초가 하나님이고 교회의 머리, 속회의 머리, 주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속회, 뭐 이제 어떤 속회별로 모임들이 다 있고 그렇지만 그 속회의 주는, 기초는 사람이 아니에요. 속장이 아니에요. 지역장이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는 목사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은 주일교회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어요. 안양에도 교회 많아요. 그렇지만 주일교회로 우리는 부름을 받았어요. 거기에 우리는 응답했고, 그러면 주일교회의 기초, 부르신 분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속회에 내가 왜 여기에 편성이 됐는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 교회, 속회, 영적 공동체의 시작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 사람, 모인 사람의 어떤 목적, 가치로 시작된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으로 시작됐다. 그래서 교회는, 속회는 부르신 분의 그 콜링에 반응하고 응답하는 게 바로 이 교회, 속회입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일이 있어요. 부르셨으면 이유가 있어서 그 부여한 목적, 교회적으로 그걸 이제 비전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한 해 동안 그 목적을 가지고 성령 제자 섬김의 공동체, 다시 성령으로 다시 복음 앞에 어떤 영적 가치, 하나님의 부르심의 그 목적을 정하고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한 해 동안 우리는 열심히 왔어요. 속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부르신 그 일을 여러분들은 하셨어요. 온리유 행복축제에 전도대상자를 초청하는 뭐 그런 일도 하셨고, 생명줄 릴레이 기도 그 일도 하셨고, 모여서 예배 드리셨고, 선교지를 위해서 선교헌금 하셨고, 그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 이 기뻐하시는 일에 여러분들은 다 반응하며 한 해 동안 왔어요.
교회는, 속회는 그래서 하나님이 시작하셨다. 개모임이 아니에요. 네. 친목 모임도 아니고요. 그죠? 속회는. 뭐 속회 모이면 막 먹는 게 목적인 속회 없지, 여기. 그것도 목적 아니에요. 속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그 일을 하는 게 속회 교회예요. 우리는 그 일을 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딴 일을 하려고 하면 자꾸 아니에요. 모든 모임은 생명과 연관돼야 됩니다. 늘 얘기하고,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늘 얘기하고, 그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이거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부르셔서 우리는 응답해서 교회가 이루어지고 우리는 속회 속도원들이 됐어요. 자, 그러면 그 교회에 모인 사람들, 하나님이 불러서 왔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완벽한가? 속회 모임에 그 사람들이 완벽한가? 아니죠. 에베소 이 장, 오늘 사 장 보셨는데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쭉 보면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어요. 그런데 진노의 자녀였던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교회 교인이 되고 속도원이 됐어요. 그러면 내가 완전한가? 아니에요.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의 그 때가 빠지지 않아서 예수 믿으면서도 교회 믿음 생활하면서도 뭔가 우리는 늘 불완전해요. 그래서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도 하고 우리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자, 이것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흠투성이 사람 냄새가 나는 곳이 교회이고 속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 어떤 속회, 우리 속도원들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의인들만 모인 곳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 하는 경우도 제가 몇 번 들었어요. 아, 그 교회는 사람 냄새 나서 못 다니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 속회는 이래서 싫어요. 맞습니다. 이런 일이 있고 저런 일이 있고 교회 공동체 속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였지만 늘 부족한 게 그런 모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완벽한 교회, 하나님 냄새만 나는 교회, 내 마음에 쏙 드는 속회 없습니다. 죽으면 돼요. 그러면 천국 가면 그 모임이 있어요. 거기. 네. 이 땅에는 없어요, 여러분. 어디 교회, 완벽한 교회에 있으면 늘 얘기하면 나한테 좀 소개해줘요. 나 목사 그만두고 그 교회 갈 거니까. 진짜 그런 교회, 그런 데서 한번 살고 싶어요, 정말. 없습니다, 이 땅에는. 모든 사람은 불완전해요. 네. 우리 속회? 아, 우리 속회는 왜 아, 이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짜증나. 왜 이, 내 마음에 이 사람은 안 들어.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완벽한 속회? 완벽한 교회, 멀리서 보면 와, 저 교회 참 멋있고 와, 왕성, 저 가보세요, 한번. 가봐. 그게 어떤가? 얼마 못 다니다 우리 교회가 그래도 낫구나 하고 그냥 뛰쳐나올 거려? 저 속회, 야, 저 지역에 저 속회, 야, 저 속회는 진짜 좋. 아니, 가서 물어보세요, 한번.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것을 꼭 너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너희들, 교회 교인이든지 속도원이든지 이것 꼭 기억하라고 얘기해요. 그게 이 절이에요, 이 절. 이걸 잃어버리면 교회 생활, 속회 생활 못해요. 한번 읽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겸손과 온유로 하라는 거예요. 믿음 생활할 때 오래 참으라는 겁니다. 좀 참아라. 뭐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막 나 뭐 여기 이 속회 못 하겠어요 뛰쳐나오고, 나 뭐 또 뭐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상처받지 마라. 그냥 난 말씀 준비해서 전하는 거니까. 네? 뭐 나는 이게 안 돼서, 여러분 오래 참으라는 거 오래 참고, 그리고 나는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 교회 못 다니겠고, 나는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 속회 못 가겠어. 여러분, 사랑으로 용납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그 교인들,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모였지만 늘 부족하고 연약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모난 부분이 있고, 이것을 내가 겸손함과 온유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또 오래 참고 그것을 좀 그 견디지 못하면, 사랑으로 그것을 용납하지 못하면 너는 교회 공동체, 속회 공동체의 멤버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지금 나는 뭐 여기는 그런 분 없겠지만 말이에요. 나는 아휴, 교회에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나는 속회 이런 부분이 마음에 안 들고, 여러분 그러면 그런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겸손과 온유가 아니라 혹시 교만함이 있지는 않았는가? 내가 모나고 다듬어지지는 않, 그런 부분이 없는가? 내가 좀 오래 참지 못하는 부분이 없는가? 내가 좀 사랑으로 녹여서 용납하면 될 것을 내가 그걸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봐야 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부분은 오늘 이게 교회론이고 은사론이고 이 지체론이에요. 지금 사도 바울 에베소서 사 장 이 말씀이. 여러분 지체도 마찬가지잖아요. 지체론 그 뒤에 이어지는 게 뭐예요? 손, 목 다 이게 지체 아닙니까? 좀 참아줘야 되고 이쪽 일이 하면 이거 이거 좀 참아줘야 되고 서로 용납하고 인정해줘야 되고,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그러면 교회 그리고 교회 속의 작은 속회가 추구해야 될 목표가 뭔가, 오늘 삼 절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속회라고 하는 공동체는 자 무슨 줄로 매 묶어져야 돼요? 자, 저기 무슨 줄? 네, 평안의 줄이라고 하면 평안에 매는 줄이니까 무슨 줄이요? 평안의. 여러분 우리 주일교회가 뭘로 묶여야 돼요? 어떤 줄로 꽁꽁 묶여야 돼요? 여러분 속회가 어떤 줄로 꽁꽁 묶여야 돼요? 평안의 줄인데, 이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강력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위로부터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그리고 속회라고 하는 이 소그룹은 하나님이 주신, 위로부터 주시는 강력한 은혜로 묶여지지 않고는 툭 터져 나갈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속회가 은혜의 줄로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강력한 위로부터 주시는 평강, 샬롬, 신약의 에이레네, 그 줄로, 이렇게 은혜의 줄로 이렇게 잘 묶여져 있습니까? 어떠세요? 네, 좋습니다. 그걸 늘 확인하셔야 돼요. 뭐 사람의 줄로 묶인 것도 아니고요, 무슨 나이, 연령대 줄로 묶인 것도 아니고, 무슨 내 마음에 드는 사람끼리끼리 줄로 묶인 것도 아니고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은혜의 줄, 하나님 그 믿음줄, 평안의 줄로 묶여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확인해 봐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가, 우리 속회가, 그리고 우리 주일교회가, 담임 목사는 늘 우리 주일교회가 은혜로워야 된다. 늘 그 생각이에요. 은혜의 줄로 꽁꽁 묶여야 돼. 은혜의 줄.
그러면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라, 힘써 지켜라. 평안의 줄로 묶여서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목적이 있는 거예요. 교회마다, 속회마다. 그게 표어고 그게 핵심 가치들이에요. 성령이 하나 되듯이 힘써 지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일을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해왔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도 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일을 이제 수행해 나갈 겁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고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셔서 내가 이 자리에 있고 그 속회에 있다. 하나님이 불러 세웠다. 이걸 잊지 마세요. 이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속도원으로서, 교인으로서 겸손함과 온유로 그 모임 안에 녹아들어가고, 때로는 오래 참아야 될 때가 있고 좀 참음으로 견뎌내고, 또 사랑 가운데 용납하고, 좀 이 사람이 모난 부분이 있으면 좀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이래야 공동체 평안의 줄로 묶이게 되는 것이고, 평안의 줄로 묶여야 주님이 확실히 보이고 주님의 비전이 보여서 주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의 교회론 권면 아주 장황해요. 바울의 이 교회론 확 줄이면 오늘 이겁니다. 여러분들의 교회, 우리 교회, 여러분들의 속회가 내년 한 해도 이런 모습으로 진행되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